거지. 앉아있는 거.
바나나가
바나나 있어.
이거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laughs> 괜찮아. 더 추운 것보단 나.
바람 안 부네.
어, 여기 괜찮다.
여기는 햇빛이 괜찮다.
곰.
아니, 여기서 사진 찍자.
강윤아, 곰.
강윤아.
일로, 누나 일로 와봐. 여기서 찍어.
옷이 너, 너가 곰 같아, 강윤아.
강윤아, 포즈.
강현 여기 봐봐. 김강윤.
와, 이쁘다. 포즈. 이쁜지.
그 너 거 아닌데?
이거 거야.
아이고 엄마.
손 털어. 손 털어. <laughs> 도와줘.
일어나 일어나.
<laughs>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긴다 자빠진 거.
강윤이 옷이 너무 무거워. 아이고, 혼자서도 잘하네요. 여기 내리막길 조심.
아니, 지금 앞이 잘 안 보여서 이거를 차라리 그냥 이건 안 하고 모자를 쓰자, 모자를. 앞이 잘 안 보여요, 지금.
네, 딴 데 갔다 와볼까?
강윤아. 응.
차에 사람들이 근데 다 차에 있다.
강윤아, 우리 바다 보고 올까? <laughs> 안녕?
강나가 발주하겠다.
강윤이 안녕?
엄마 쳐다봐봐. 갈매기 소리 내는 거예요?
회국수?
빨리 갔다 왔지.
괜찮? 괜찮?
십칠만 당진 시민 아이가. 왜?
아, 멋있다 여기.
와, 바다 봐. 바다? 바다?
내려줘? 알았어. 어, 맞아? <laughs> 얘 뒤도는 거 봐.
조심. 하늘도 너무 예쁘잖아.
그냥 손으로 먹으면 안 돼, 강민아.
아빠 줄게. 그래, 너가 해. 자.
자기가 먹겠대.
어, 깜짝이야.
애기야.
애기야, 가자. 손 조심.
손 조심해요.
일로 와. 강윤이 가자. 이제 빠방이 타러 가자. 강윤이 빠방이한테 가자.
와, 저기 애기 있다. 애기 안녕. 안녕, 저기 애기. 애기 안녕.
발 파도 보여? 어? 손 줘봐. 발 손. 파도 보여?
옆으로 가서 미끄럼쇼 옆으로 꼬불꼬불 꼬아서 꼬불꼬불 꼬아서 꼬불꼬불.
이거 들고 있어.
멸치?
두 장이다.
다른 멸치?
주차권 잘 챙겨.
한 시간이야 그게.
다른 멸치?
강윤아 <laughs> 할아버지 힘든데.
작은 멸치를 사오라고? 알겠어.
강윤아.
어, 볶아 먹는 거.
김강윤 볼 봐봐.
그거 반찬 볶아.
안녕.
뚜뚜!
그럼 뭔데 그러려고?
어. 아니, 현금 영수증 해달라니.
아빠 잡아, 아빠 잡아, 아빠 잡아. 강윤이 아빠 잡아. 아이고, 어머, 어머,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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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케이, 그만. 어이구, 우리 강이 힘들어.
땀나겠다. 씻고 나왔는데.
어.
아빠 숨었어.
그러다 확 넘어져.
아예 걸렸다.
오빠 저기 밑에서 나오는 방법 알려줘.
뭐?
오빠래. <laughs>
엄마도 같이. 강윤이를 잡으러 갑시다. 강윤이를 잡으러 가자. 강윤이를 잡으러 가자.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
엄마 없다.
강윤아 엄마 없어. 강윤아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엄마.
<laughs>
앉아.